안녕하세요. 영양건강생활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이가 들면서 특히 중년 이후 근육 감소로 인한 위험성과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자연적으로 줄어들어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육 질량과 힘을 잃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이것이 우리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첫째, 근육 감소는 대사 속도를 늦추어 우리 몸이 휴식 상태에서 소모하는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체중 증가와 비만, 당뇨병, 심장 질환 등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 있죠. 둘째, 근육 감소는 평형 감각을 영향을 주어 낙상과 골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노인에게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근육 감소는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고 일상적인 활동 수행 능력을 감소시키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단을 오르는 것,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는 것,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중년 이후 근육 손실을 예방하거나 늦추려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모두 포함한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과 힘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또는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한 심장 건강과 순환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는 것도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데요. 어떤 음식이 근육을 유지하는 데 좋은지 알아볼까요? 첫째, 고단백 음식. 단백질은 근육 조직을 구성하고 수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닭고기, 생선, 안심 스테이크, 계란, 콩류와 같은 고단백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콩, 두부, 닭 가슴살, 토마토, 시금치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이 근육 감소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음식은 우리 몸이 근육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둘째, 오메가삼 지방산. 오메가삼 지방산은 근육 감소를 예방하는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어, 참치, 정어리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 씨앗류 등은 오메가삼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오메가삼는 건강한 심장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비타민 디.
비타민 D는 강력한 뼈와 근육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 D 결핍에 시달리고 있으며 특히 나이가 들면 더욱 그렇습니다. 연어, 계란 노른자, 강화 유제품 등은 비타민 D 함량을 높일 수 있는 음식입니다. 넷째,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 항산화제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산되는 자유 라디칼로 인한 근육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 다크 초콜릿, 견과류, 녹색 잎채소 등 항산화제가 풍부한 음식은 근육 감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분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과 근육 기능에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근육 경련과 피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염증을 유발하고 근육 손실에 기여할 수 있는 가공식품 및 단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일상적인 식생활에 포함시키면 근육 감소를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년부터 시작되는 근육 손실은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규칙적인 운동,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 수분 유지를 통해 이 과정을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를 취하고 필요할 때 의학적 조언을 구함으로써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근육량과 근력을 유지하고 건강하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